자, 오늘 해볼 거는 10시간 동안 소울 노가다고요. 근데 명분이 소울 노가다고 사실상 지금 레벨이 34밖에 안 돼서 이거 어제부터 키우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렙업 노가다죠. 렙업 하는 겸 해서 소울 노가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게 될 위치는 뭐 당연히 개미굴이죠. 개미굴 보면은 1층부터 구역이 나눠져 있는데 6구역까지 있어요. 그리고 2층도 있고 한데 1층에서는 파템이 안 나오는 대신에 사람이 좀 없습니다. 경쟁률이 좀 낮죠. 근데 2층은 파템이 나오는 대신에 사람이 많아요. 그래서 몰이하기가 좀 빡세. 대만인들이 막 때리고 그러거든. 어저께도 몇 번 죽어서 오늘은 좀 렙업 목적 그리고 소울 캐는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 1층 구역들 돌아다니면서 사냥을 한다는 점 알아주시고요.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잠깐 장비를 보여드리자면은 아직 이제 이틀차라서 장비가 좋지는 않아요. 낡은 현자의 티셔츠 5짜리, 그리고 4 마나망토, 4 마력의 장갑, 4 신간의 마력서, 4 마투, 4 마사, 6 수정완드, 그리고 수압용으로 6 마단을 갖고 있고요. 마법 방어 각반, 그 다음에 4 무명 신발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. 장신구도 뭐 별 볼 일 없어요. 그냥 다 녹템 이렇게 끼고 있고요. 갑시다. 자자자자자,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. 이 정도, 이 정도만 봅시다. 근데 이거 풀박스인데 나 지금? 너무 위험한데? 아니 이 친구 새끼야 좀 닥쳐봐. 카톡 보내지마. 지금 영상 찍는 중인데 씨. 자, 요렇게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되고요. 잘 잡죠 그래도? 요 정도면 나쁘지 않지. 아니 근데 여기 원래 사람 별로 없어서 여기서 하려고 그랬는데 사람 너무 많은데요? 이건 생각 못했는데. 자, 그래도 생각보다 잘 모이긴 하죠? 법사는 이것만 하면은 진짜 엄청 빨리 클 수 있어. 그건 확실해. 한 가지 아쉬운 점, 토네이도가 없다는 거. 근데 우리 서버 토네이도가 너무 비싸서 지금 엄두도 못 내고 있어요. 지금 토네이도가 5만 다이아더라고? 리니지W 템 가격이 미치긴 했는데, 아 이거는 진짜 가성비의 끝판왕. 법사를 하는데 토네이도 따위를 배우는데 5만 다이아를 쓴다고? 1만 다이아면은 무조건 사죠. 나 3만 다이아에도 살 생각은 있어. 근데 5만 다이아는 너무 비싼 것 같아 아무리 봐도. 그리고 지금 5만 다이아의 매물이 있는데 거의 2, 3일째 안 팔리고 있어. 그 말인 즉슨 이제 상위권 법사들이 다 구매를 했다. 그러니까 이제 나 같은 사람들, 이제 5만 다이아에 손 벌벌벌 떨면서 이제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, 이제 그런 사람들만 남아가지고, 그러면은 나한테도 기회가 오지 않을까요? 잠깐 mana가 없는데? 자, 이러면은 어떻게 하냐? 자, 이렇게 해서 이 오크통으로 변신하면은 이거 안 보이는 스킬이 있거든? 이거 쓰면은 안 때려요. 저 빨간 개미도 개꿀이죠. 이렇게 해서 mana를 채우시면 됩니다.
직업 랭킹 100위 안에 들면 희귀 제작서를 준다고? 그게 무슨 말이야? 여기서? 근데 절대 못 들지? 나 34인데. 아니 근데 그거 직업 랭킹이 아니라 전체 랭킹 아니야? 이거 직업 랭킹은 따로 안 뜨는데 보니까? 봐봐. 법사만 이렇게. 아, 법사들도 다 해줘? 그럼 나도 가능성 있는 거야? 아 근데 나는 어제 시작했는데 법사 랭킹 100등 안에 못 들지 아무리 그래도. 우리 서버 사람 진짜 많은 서버인데. 근데 이게 전체 그 랭킹이 아니라 서버별 각 클래스야. 그러니까 법사는 법사끼리 주고 요정은 요정끼리 주고 뭐 그런 거 같은데, 현재 나와 있는 걸로만 보면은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5등이거든 이 사람이? 그러면은 조금만 올리면 될 것 같긴 한데? 그러니까 법사가 확실히 저 이벤트에선 유리하겠다. 경쟁자가 많이 없어서. 아, 내 가격을 안 보여줬구나. 자, 제일 중요한 소울 가격 한번 볼게요. 그러면 너무 소울에 관심이 없었다. 소울 노가다인데 그래도 소울이 지금 저희 서버 기준으로 850원 정도 하네요. 아, 근데 850원이 적은 돈은 아닙니다. 그래도 한 이거면은 2만원 돈은 돼. 이렇게 해도 웬만한 메이플 아이템보다는 비싸. <laughs> 냉참의 몇 배야. 3,000원, 6,000원 이 정도 될 거거든. 샤코랑 비슷하겠다. 샤코도 내가 먹었을 때 한 2만원, 3만원 한다고 했으니까. 제일 중요한 걸 또 말 안 했구나. 여왕의 검은 돌격개미. 이게 아마 빨간 개미일 거거든요. 줄 알았는데 빨간 개미 앞에 있는 까만 개미 얘가 줍니다. 이거 10시간 소울로 가다가 10시간 무한의 수리검보다 어려워 보이는데 그건 아니야. 진짜 저거는 무한의 수리검 안 캐봐서 저 소리 나오지, 무한의 수리검 한번 켜보세요. 진짜 절대 안 나와. 아이템 획득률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메이플에는. 디아블로로 따지면은 매찬 뭐 그런 거야. 그런 옵션 없이 그냥 생으로 노가다를 했었는데 그걸로 한 게 한 60시간 정도 됩니다. 근데 못 먹었어요. 근데 그거를 소울 따위하고 비교하는 건 아니지. 영상 봤는데 그건 뭔가 정신 빼놓고 하는 느낌. 어떤 메이플 영상이요? <laughs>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그거 하면서 제정신으로 못해요. 이제 옆에 뭐 켜놓고 그거 보면서 하거나 그냥 가만히 하는 거야. 내가 뭘 하고 있는지도 몰라. 그냥 내가 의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몸이 자동적으로 움직이는 거지. 그렇게 해야지 그거 그냥은 못해 제정신으로. 솔직히 그게 뭐 경험치가 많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뭐 캐릭터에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진짜 그냥 무한의 수리검 그거 하나 보고 하는 거잖아. 그리고 그게 솔직히 말해서 심지어 비싸지도 않아. 그게 한 7억 정도 하거든요. 근데 메이플 메소가 지금 억당 3,000원도 안 해요. 운 안 좋으면은 2만원도 안 하는 거야. 치킨 한 마리도 안 되는 걸 그걸 그렇게 하는 거야 지금. 어? 야, 뭐 방금 템 나오지 않았어?
어? 아니 템 나왔는데 이 새끼가 먹었어. <laughs> 아니 리얼 킹 받네. 에이씨 망토나 나왔어라. 씨. 망토 10원밖에 안 해 그래도. 하, 근데 진짜 짜증난다 이제. 뭐라도 나와야지. 유튜브 각이 나오는데. 어! 야 나왔어! 야 비켜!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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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야 어떻게? 야! 잠깐만! 야 나 mana가 없어! 야! 야! 아니 어떻게 이거 안 나가죠? 이거 소화시키는데 좀 시간 좀 걸리지 않나? 아니 어디 갔어? 아 진짜 존나 짜증나. 아니 이게 진짜 어이가 없네. 각반 뭐 아무것도 아니긴 해. 이거 뭐 얼마 하지도 않아. 200다이아밖에 안 하는 건 맞는데 그래도 10시간 동안 해서 처음으로 나온 아이템인데 값어치를 떠나서 10시간 동안 내가 노래를 불렀잖아. 녹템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나와라 그러면 좀 기분 좀 좋아질 것 같다 그러고 있었는데 저렇게 나와버리니까. 자, 이렇게 10시간 노가다가 끝났고요. 놀랍게도 10시간 동안 먹은 초록색 아이템 단 한 개도 없습니다. 대만인한테 아이템 하나를 뺏겼고 마법방어 각반도 나왔었는데 그건 슬라임한테 뺏겼어요. 정산을 해보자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 보석 16개 먹었는데 개당 4다이아 정도 잡으면은 한 100다이아 정도 벌었다. <laughs> 왜 이렇게 현타가 오냐 갑자기. 아무튼 그래서 시간당 그러면 10다이아, 120다이아가 3,300원이거든요. 시급 300원 정도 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끝.